석겸아, 석겸아, 석겸이 변개 시한 거 미호한테도 자랑했어?
아, 미워. 변기 싫다.
엄마 봐봐. 눈 떴는데 누나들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응? 너무 좋아? <laughs> 귀여워.
내가 너 잡는 것 같은데?
<laughs>
바뀌었네?
응.
뭐 상어다.
아,
사라져.
상어.
내 거야.
생.
아니 어디 웬만한 데가 빠른 위아래 물이 있더라고.
아, 빨간 물, 물 젖었어.
아, 진짜?
그래서
어디 비가
아, 어제 비가 와서.
끄름틀에는 물이 다 있어.
이거 이거
나머지는 놀고 있는.
그러네, 좀 썰렁하네.
그지?
이거 안 젖었어.
이거 신고 가게?
아니.
너무 젖었어.
숑?
이거 봤어요?
맞아. 아까 다 사진 찍어놨어.
아빠!
하늘 찾아.
아빠, 아빠!
다음에
연휴, 긴긴 연휴의 첫째 날.
같이 나가.
같이 날아다니는 거 못 봤는데?
우리는? 아, 오늘은 연휴가 아니구나. 오늘 휴가 냈구나.
아니, 봤어요.
휴가 내고 우리는 서울대공원에 왔, 서울대공원에 왔습니다.
아, 나 엄마, 같이 나가는 거 봤어요?
기분이 좋아요? 네, 봤어요. 같이 나는 거. 석겸 기분이 어때요?
해피요.
아빠는 기분이 어때요?
해피요.
엄마는 기분이 어때요? 해피요. 아빠는 기분이 어때요?
해피요.
뭐야? 나도 해피야.
후회는 왜
해피 아니야.
귀여워.
특별한데.
해피.
태권도 하는 거야? 글쎄. 귀여워.
참 웃긴다.
석겸아 뭐해? <laughs>
야, 석겸아. 자, 짠, 짠.
어?
마술하는 거래.
똥 마셔.
똥맛을.
똥맛.
<laughs> 또,
뿌리리.
아이고 냄새.
아유, 쉬마술 해볼까? 쉬마술? 우와, 저 세대?
그러게? 다시. 호. <laughs> 화났어.
이제 뜯어보고 싶다. 이제 뜯어야지.
여기. 생일 좀 물어 불러볼까?
합니다. 세금, 세금 누가 갖고
그래, 네가 가져와야지.
케이크는 누가? <laughs>
석겸이가. 그래.
귀여워.
아이스크림
석겸이는 그냥 오로지 <laughs> 생, 케이크면 생일 케이크, 아니 뭐야, 생일이면 케이크를 먹어야 되고.
한 입 먹어, 그래.
아니 먹었어. 지금 먹었어.
어?
팔사야.
<laughs> 나랑 동갑이야? 아니네, 이십사 년이었을 때. 지금 이십오 년이니까 마흔하나. 어, 그럼 나랑 진짜 동갑이네.
팔십삼 년생이라는데.
년생이야.
거기 저 끝에 보니까
어라, 진짜? 석겸아, 석겸이 용감하게 맞설, 맞서 싸울 수 있어?
영감해.
용감해.
음.
용감하게 어떻게 할 거야, 호랑이한테?
와이!
그래서 우리 짐 실을 때 형님이 짐 싣고 나면 오신다고 하더라고.
어흥
뻥을 쳤어.
어흥 해줘. 석겸이가 어흥 해줘.
어우!
귀여워. 다시 또 어흥.
어우! 와이!
호랑이가 엄청 무서워한다, 석겸아. 석겸이가 더 용감한가 봐.
남자 단신이었나?
손 다리 보였어.
오렌지 먹으래.
아, 어, 어!
보였어, 보였어?
곰은 오렌지를 안 좋아하나?
곰이다.
저번에 이 말레이곰이 여기 동물원을
온다, 온다.
쟤는 발이 좀 이상하게
도망가갖고
아니, 아니, 아니.
생겼다.
진짜야?
어, 좀 약간 안짱다리가,
산으로 갔었어.
진짜야?
아니, 다 그래.
안짱다리 같이 생겼어.
진짜야.
먹어본다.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사진
원래 그런가 봐.
생겼나 봐.
먹어본다.
발톱이 저렇게 기르니까 제대로. 쟤네 근데 왜 저러고 있어?
사진 찍어줘.
저쪽으로 가고 싶은가 봐.
똥 마려운 강아지 같은데?
가자.
진짜요? 이따가 사진 찍어줘. 강아지가 생겼네. 근데 곰이.
근데 곰이래.
누구?
우리 동물책 갖고 올 걸 그랬다.
헉, 맞아. 그러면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그 요만한 동물책 있더라고. 엄마들이 들고 다니래, 그걸.
거기는 없어. 저기 가면 있어. 위에 있지? 보여?
저기 봐, 봐, 봐. 거꾸로 내려온다. 석겸아, 얘 봐, 얘. 얘 거꾸로 내려오는 애.
석겸아, 일로 와. 석겸아.
석겸아.
풀소가 석겸이한테 뭐라고 그랬어?
몰라.
어? 안녕 반가워 그랬나?
왜 그래?
꼬리가 있어?
그니까 왜 뒤로 완전 뛰어봐요.
석겸아, 할아버지 화장실 가시나 봐.
어, 나도 가야겠다.
아, 아, 가지 마.
저기 봐봐. 어, 이거 봐.
석상. 석상.
어, 오른쪽 있어.
안, 안 쳐줄게. 하나, 둘, 셋.
석겸아, 용감하다.
하마, 하마 이빨이야, 이게.
이야, 완전 용감한데?
하마 이빨 잡어. 이마 잡어.
아이, 귀여워.
아우, 빠졌다.
아빠가 타래.
올라가면 안 된다고 써있는데? 올라가면.
석겸아, 거기 올라가면 안 된대.
올라가면, 하나, 둘, 셋, 슈. 사자야, 우리 친하게 지낼까? 그래. 엉덩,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다리 쭉, 다리 쭉 펴,
머리만 내놔.
귀여워.
이렇게 하고.
안 무서워? 이런다? 어우, 무서워. 석겸이 들어와 보래. 들어가봐. 할머니처럼 앉아있으면 이런다? 올 거야. 그랬어, 내가. 들어가봐. 머리 조심! 짱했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사자는 돼.
사자는 아까 올라갔었잖아.
강아지 올라가. 사자는 돼.
사자는 몰라, 안 써있긴 한데.
어, 올라가지 마세요. 안 써있어. 떨어진 거 아닐까?
그거 모르겠어.
맛있니? 가도 줘.
석겸아, 여기 봐볼까? 짹짹이랑 사진 찍어줄게.
색깔이
<laughs> 벌써 세 마리 잡고 서겸이는 더 하고 있습니다. 우와, 석겸이 힘내, 힘내.
어, 새우가 바닥에 있어야지 꽃게들이 잡아. 어, 해.
낚시왕 이태공.
이거 뭐야? 우와, 개답지다.
다리 이름이?
응, 이거 키야.
시콜리, 파콜리.
시골, 바꾸리.
하나는?
모르겠다.
시콜라?
시골.
시콜라 맞아?
어.
석겸이 아까 말한 거 시콜라였어?
응. 고기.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이거 갈 때 조심해라. 와!
그럼 엄마는? 엄마는?
엄마 쓰던 거 써야지 뭐. 엄마도 붙여줘.
엄마, 지금 저.
엄마는 배에다 붙이네.
이게 뭐야?